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외교교재 수능특강 독서 어, 빈곤 조세 제도입니다. 그죠? 개념에 삼십육 쪽에 있는 거고요. 별로 뭐 내용 어렵지 않죠. 쭉쭉 읽어질 겁니다. 쭉 읽어지고 이제 요 문제에서 조금 이제 헷갈리는 게 이제 뭐 이제 얼마 증가했을 때 얼마를 줄여드느냐, 이제 얼마나 줄여서 주느냐 보조금을 어, 그거 조금 신경 써서 볼만하죠. 음, 문제는 빨리 풀리는데 어, 그거 좀 조금 헷갈릴 수가 있다. 어, 그 요거 문제 풀 때 한번 신경 써서 봅시다. 그 외에 뭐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쭉 읽어집니다. 보시죠. 그러니까 빈곤 기준을 보고 어, 그다음에 뭐 조세 제도를 이제 활용해 가지고 이제 부를 재분배하자 뭐 그런 내용인데 뭐 한계가 있고 뭐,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했나 봅시다. 뭐 빈곤이란, 음? 그죠? 빈곤이란 아름다운 인간다운 생활을 하기 위해 한 뭐 충분한 소득을 얻지 못하는 상황. 음. 그러니까 인간 생활이 안 되는 거죠. 인간다운 생활이 빈곤해서. 어떤 사람의 빈곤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속해 있는 사회에서 인간다운 생활을 에, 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적의 소득, 요건 이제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얼마나가 있어야지 최저 소득을, 얼마의 소득을 얻어야지만 그래도 인간답게 살 수 있느냐. 어. 밥은 먹고, 그다음 옷을 해 입고, 응? 어떤 집이 뭐 월세를 들든 어쨌든 그죠. 집이 있고 이 정도 의식주 이 정도 해결되면 살 수 있으니까, 살 수는 있으니까. 어, 이를 계산해 가지고 이를 그 사람 소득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걸 못 얻게 되면 어, 좀 이제 빈곤한 상황이다. 어. 특정인의 소득이 이보다 낮으면 그거는 이제 빈곤한 사람이다 로 규정하는 것이다. 빈곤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하는 것은, 구분하는 기준이 되는 어, 소득 수준을 이제 빈곤선이란다. 그러니까 아, 빈곤선은 뭐 어떤 소득, 소득 수준이다. 그럼 예를 들어 막 요즘 한, 한 육십만 원? 그죠? 그 정도는 있어야 이제 뭐 밥도 사 먹고 뭐 그죠? 옷도 사 입고 뭐, 뭐 월세도 내고 뭐 이런 거니까. 빈곤의 기준은 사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음, 절대적 관점에서, 절대적 관점, 그죠? 에서 이제 빈곤선을 산출하는 방법으로 라운트리, 라운트리, 그러니까 라이덴 방식 두 가지가 있다. 설명하겠죠. 뭐. 라운트리 방식은, 라운트리 방식은 뭐 주민들을 대상으로 이제 의, 음식, 의복, 의식, 주, 그죠? 주택, 의 어떤 최저한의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소득을 객관화하여 조사하고, 음, 여기서 발생하는 뭐 주관적인 게 아니죠. 이게 주관 뭐 나, 나는 그렇게 못 살 것 같아 뭐 그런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누구나 다 이제 그렇게 예, 뭐 납득할 수 있는 정도, 음, 그죠? 어, 객관적으로 조사하고 여기서 발생하는 최소한의 지출 금액을 최저 생계비로 이제 설정한다. 그러니까 최저 생계비를 설정하, 이게, 이게, 이게 하는 이유가 중요한 게 뭡니까 이거? 빈곤 기준을 중요하게 따지는 이유가 이제 최저 생계비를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조를 하고 어떻게 이제 인간다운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빈곤한 사람들을 그거죠. 그러니까 뭔가 예를, 예를 들어 만약에 백만 원의 뭐 최저 생계비 뭐, 어? 빈곤선이라고 했을 때 구십구만 원 버는 사람한테는 뭐 그죠? 이거 뭐 그냥 뭐 지원이 되고, 백일만 원 버는 사람한테는 뭐 지원이 안 되고 뭐 이런 수가 있으니, 있으니까, 그죠? 뭐 그런 것들 생각 때문에 최저 생계비 얼마나 해야 될지 그런 것들도 뭐 좀 중요한 기준이 되겠죠. 해당되는 사람, 해당 안 되는 사람이 있을 거니까 또 사회적 어떤 분란, 음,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어, 설정한다. 이는 뭐 생존에 필요한 최소한의 소비와 그 절대적 수준을 알아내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음, 최소한의 소비와 절대적 수준. 그러니까 뭐 수준이 얼마인지, 상대적 수준이 아니라 절대적인 거죠. 음, 절대적 수준. 상대적으로 뭐, 아, 막 충분히 뭐 한 뭐 삼백만 원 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삼백만 원 정도 수입이 있는, 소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한 달에 삼천만 원이야, 수-, 소득이. 그러면 상대적으로 빈곤이죠. 상대적 빈곤이 아니라 절대적 빈곤을 본다는 겁니다. 그죠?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음, 데 중점을 두고 있다. 하지만 생존에 요구되는 최소한의 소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분명하지 않다. 이게 이제 그죠? 의미가 이제 분명하지 않지. 최소한의 소비가 뭘 의미하는지. 그러니까 최소한 이제 뭐 밥 먹고 이제 굶어 죽는 정도, 응? 뭐 쌀을 사지 못하는 정도, 어, 라든지 아니면 쌀은 먹고 사는데 어떤 뭐 문화생활을 못 한다거나 진짜 뭐 밥은 먹고 사는데 딴 거 아무것도 못 하는 상황, 그거를 최소로 봐야 되는지 아니면 쌀도 못 사 먹는 상황을 뭐 최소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은 이제 이제 약간 분명하지 않죠. 애매하죠. 개인의 신체적 어떤 생존뿐만 아니라, 그죠? 사회적 생존도 고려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죠? 사회적 생존. 그러니까 뭐, 음, 의식주는 다 있는데, 음, 옷 사 입을 돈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최소로 옷 사 입을 돈이 있는데, 근데 뭐, 뭐 옷이 아주 그냥 저렴한 옷이다. 그죠? 그래갖고 사회적으로 생존하기가 힘든 상황. 음? 그러니까 좀 부끄럽다. 그죠? 밖에 나가기 부끄러워서 내가 못 나가고, 그죠? 어? 이런 상황이면 사회적 생존이 안 되는 상황이죠. 음. 그걸 고려해야 되고, 사회적 생존을 위해서는 무엇을 얼마나 지출해야 되는지 판단하는 건 결국 쉽지 않죠. 그죠? 어? 도대체 얼마, 그러면 얼마나 돈 들여야 되느냐, 다시 또 의문이 생기죠. 그죠? 어, 라이덴 방식은 이게 지금 이제 요 이제 라운트리 방식에 대한 한, 뭐 하는 방법과 이제 한계를 얘기했었고, 라운트리 방식은 어, 설문조사를 통해 이제 빈곤선을 결정한답니다. 이거 좀 그나마 좀 나갈란가? 사람들에게 각자의 상황에서 정상적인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소득이 얼마인지를 묻고, 어, 이를 통계적으로 처리해서 이제 최저 생계비를 산출하는 것이다. 사람들한테 지금 물어보는 거, 인터뷰를 하는 거지. 물어봐가지고, 아, 난 삼십만 원 정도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어, 나는 육십만 원 정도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통계적으로. 이는 사람들의 주관적인 판단에 이제 의존하여, 음, 그죠? 객관적이지 않고 주관적이죠. 그죠? 주관적인 판단에 의존하여 빈곤선을 산출한다는 점에서 라운트리 방식은 이제 객관적인 방식. 얘는 그냥 통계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뭐 쌀, 쌀값 얼마, 뭐, 응? 라면값 얼마, 김치값 얼마, 뭐 이 정도만 있으면 되겠구만. 이렇게 하는 거, 라운트리 방식. 근데 이거는 이제 물어보니까, 아, 그 쌀하고 뭐 라면하고 김치 있다 그래갖고 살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 조금 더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겠죠. 주관적인 방식, 주관적 판단.
음, 평가 방식에 따라 다르게, 다르게 나타난다. 어, 한편 절대적 관점에 의존하여 산출, 빈, 빈곤선을 산출하는 두 방식과 달리 얘는 이제 주관적이든 뭐 절대적이든, 음? 주관적이든 객관적이든, 음? 주관적이든 객관적이든 얘들은 다 절대적이죠. 절대적 방식. 그러니까 상대적인 게 아닌 걸 절대적인 거라니까. 그죠? 상대적인 게 뭐냐면 비교하는 거죠. 비교. 응? 비교하는 게 상대적인 방식. 얘들도 뭐, 어, 뭐 라운트리 방, 어, 뭐냐, 그 라이덴 방식 설문조사하니까 비교하는 게 아닌가요? 비교하는 게 아니죠. 물어봐가지고 통계 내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 육십, 어떤 사람 삼십, 통계 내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상대적인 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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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상대 비교를 해야 되는 거니까 한번 봅시다. 그죠? 다른 얘기니까 상대적인 얘기는. 음. 방식과 상대적인 관점에서 빈곤선을 찾아낼 수 있는 거야. 이거, 이건 뭐냐면은, 그러니까 평균 여기 수치가 있잖아요. 그죠? 어떤 뭐 이렇게 소득 수준이 있으면 여기 평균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평균점이. 그죠? 평균점이 좀 내려 낮게 있겠네. 여기 있겠네요. 그죠? 평균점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거 밑에 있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 여기 있는 사람은 이제 뭐 이렇게 부유한 사람, 이렇게 나누는 거죠. 그죠? 요 밑에 선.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통, 뭐 물어본 것도 아니고, 어? 그것도 아니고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그러니까 어떤 나라는 이게 높아. 어? 이만큼 높아. 그러면은 어떤 나라는 막 여-, 여기인데도 불구하고 막 빈곤층이 되는 거죠. 음. 근데 어떤 나라는 이게 낮아. 그러면 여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똑같은 여기인데도 불구하고 얘는 부유한 편에 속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이게 상대적으로 되는 거, 상대적으로. 어? 그러니까 부자 나라에서 그냥 뭐 조금 그냥 사는데도 불구하고 막 잘 살고 다른 사람, 다른 나라에 비교하면 상당히 잘 사는데, 그죠? 어. 근데 막 되게 부자 나라, 그보다 더 부자 나라에 비교하면 그 사람 못 살고 있는 상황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상대적인 방식. 그러니까 절대와 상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죠? 하여튼 뭐 상, 요, 요 두 방식은 요, 요 라이덴 방식과 뭐, 뭐, 그 라운트리? 라운트리 방식은 절대적인 방식이다. 그죠? 절대적인 방식. 응? 방식이 있는 것과 달리 상대적 관점에서 빈, 빈곤선을 찾아낼 수 있다. 음, 빈곤선 찾아낼 수. 그러니까 빈곤선을 찾는데 어떤 방식으로 찾느냐 그거죠. 음. 평균 소득과 중위 소득을 기준으로 하여 이제 측정 수준, 특정 수준을 빈곤선으로 설정하고 사람들이 소득이 빈곤선 아래에 있는 경우에 빈곤한 상태라고 판단, 판단하는 것이다. 음. 그죠? 그러니까 뭐 어떤 평균선, 음, 평균선 요 밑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빈곤이라고 보는 거죠. 이와 같은 방식은 빈곤의 상대적 성격이 있음을 반영할 수 있다. 장점이 있죠. 음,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나라에서는, 부자 나라에서는 그냥 뭐 조금 뭐 그냥 뭐 그냥 좀 약간 가난한 편인데 다른 나라 가면 막 대박 잘 살고 있는 상황이죠. 음. 그런 이제 비교, 그런 장점이 있다. 그리고 음, 어떤 사람이 이제 빈곤을 면하기 위해서 이제 최소한의 어떤 평균적 소득 수준에 이르러야 한다는 것이니까, 그죠? 빈곤을 면하기 위해서는 요 이제 수준 이상 올라가야 된다. 어. 그렇게 이제 딱 볼 수, 상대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비교를 하게 되니까.
사람들의 빈곤 상태를 판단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사람들 간의 경제 격차를 주, 줄이기 위해서이다. 어. 이렇게 판단하는 게 왜 빈곤선을 이렇게 판단하는, 뭐, 뭐 가난하면 가난하고 뭐 그러면 됐지 왜 이렇게 판단하느냐? 이 경제 격차를 줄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야지 이제 사회가 돌아가죠. 그죠? 사회가 돌아간다. 막, 막 여기 위에 사람들한테 막 부가 몰려 있고 여기는 막 너무 가난하고 그러면은 사회 자체가 안 됩니다. 사회가 무너져요. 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수를 써서라도 좀, 음, 좀, 좀, 평, 좀 돈을 좀 이래 좀 밑에 사람 좀, 좀 이게 같이 내려오고, 어? 이게 중산층이 더 두꺼워야, 두터, 두터워야 돼요. 중산층이, 그죠? 뭐 그런 거다, 그죠? 뭐 그런 이유가 이제 전반적으로 사회가 잘, 잘 돌아가기 위해서 경제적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다. 정부는 어, 경제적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이제 뭐 조세 제도를 활용한답니다. 어, 세금을 때립니다. 세금을. 조세 제도를 활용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누진세. 누진세. 음, 많이 쓰면 더 많이 내라. 어? 누진세 제도. 이건 뭐 많이 나, 전기를 많이 쓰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전기가 있으면 그죠? 조금 쓰면은 세금이 작고, 이 많이 많다고 뭐 엄청나게 써 그러면은 세금을 더 많이 퍼센트를 높이는 거죠. 그러니까 뭐, 뭐 일부러라도 막 십만, 그러니까 그냥 뭐 누진세 안 하고 뭐 십만 원인데, 막 백만 원인데, 응? 누진세 때려버리면 얘는 뭐, 뭐, 백오, 백십만 원 내라. 이렇게 되겠지. 그죠? 응? 이게 더 많이 냈으니까. 얘는 뭐, 누진세 만, 그 그냥 일반적으로 하면 만 원 전기 썼는데, 누진세 때려가지고, 아이, 그냥 뭐, 니는 뭐 누진세 안 해도 되겠네. 그냥 만 원만 내라. 이렇게죠. 뭐 이런 식인 거죠. 누진세는 많이 쓴 거에 대해서 돈 더 내는 겁니다. 그죠? 응. 음. 누진세 제도는 부유한 사람에서 소득이 증가할수록, 음, 소득 부과되는 세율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득이 증가해서 세금을 많이 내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다 세, 더 퍼센트를 더 때리는 겁니다. 더 때리는 거예요. 음. 세금을 더 많이 내는 겁니다. 누진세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아주 그냥 부유한 사람들일수록 소득이 많고 소득이 많아서 거기에다가 이제 세금을 많이 냅니다. 이 사람들보다. 그죠? 많이 내는데도 불구하고 누진세를 때려가지고 더 많이 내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어, 누진세 제도는 부유한 사람들 높아진 제도다. 납, 조세 납부 전후 사람들 간의 소득 격차를 줄이기 것이 좀 가능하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의 이제 세금을 걷어가지고 밑에 사람들 복지를 준다. 뭐 이런 개념인데 이게 뭐 그죠? 좀 별로죠. 이게 왜냐하면 이게 좀 실효성이 없고, 왜냐하면 예, 하여튼 봅시다. 또 이게 글이 나옵니다. 음, 행정 비용이 들어가니까 이게 또 마이너스입니다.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 많이 엄청나게 때리지 않는 이상. 어쨌든 자, 하지만 이는 부유한 사람들의 소득을 줄일 뿐, 그죠? 가난한 사람들에게 소득을 크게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재분배 효과가 별로 없다. 그죠? 이게 이렇게 되면 막 여기 막 그 막 이 부자들한테 돈 뺏어가지고 여기서 막, 막 나눠주면은 야, 이 부자가 될 것 같, 그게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사람 수가 워낙 많아서, 그러니까 삼성 돈을 뺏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뿌린다 하도 뭐 한 일 인당 뭐 백만 원 정도밖에 안 줘요. 백만 원 줘봐야 뭐 한 달 뭐 쓰면 끝이죠. 어. 그래 되니까 이게 뭐 이런 게 별로다. 그죠? 현실성이 없고, 어, 별로 뭐 효과가 적다.
또한 어, 현실 조세 제도 중 누진성이 있는 것은 어, 소득세 즉 이제 일 극히 이제 극, 지극히 소수에 불과하다. 어, 실질적으로 조세 제도 중에 누진성이 있는 것도 별로 없답니다. 어, 또한 어, 어, 부가가치세, 이거 부가가치세는 뭐냐면은 뭐, 뭐 음료수 같은 거 하나 사 먹으면 그거 붙는 겁니다. 그죠? 거기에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음, 경우 재화의 가격에 비례해서 커진다. 그러니까 부가가치세는 뭐 티비를 사게 되면, 티비를 사게 되면 비싼 거잖아요. 그러면 부가가치세 거기에 퍼센트를 때리는 거니까. 음. 이거 뭐 백만 원짜리 사면은 뭐, 뭐 만 원, 아 이게 십만 원, 음, 부가가치세. 음료수 사게 되면 거기에 뭐, 뭐 백 원 뭐 이렇게 붙는 거죠. 그게 이제 부가가치세. 물론 영수증 같은 거 떼보면 나오죠. 부가가치세. 햄버거 같은 거 사도 거기 다 부가가치세 다 있죠. 하여튼 뭐 비싸면 많이 받는 거니까 이거는, 그죠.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은 소득이 낮은 사람일수록 상대적으로 부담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부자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짜리 사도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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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소득세 뭐 십만 원 내는, 아, 뭐냐, 부가가치 십만 원 내는 건 상관없는데, 문제는 가난한 사람들이 티비를 샀는데 이거 백만 원짜리 샀어요. 이 십만 원이 왕창 큰 거죠. 엄청 큰 거죠. 그죠? 어, 똑같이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전부 다 십만 원씩 때려버리는 거니까 상대적으로, 그죠? 어, 더 많이 내 부담이 커지는 상황이니까 역진성이라고, 역진성, 그죠? 역진성을 가지고 있다. 어. 그뿐만 아니라 탈세가 이제 광범위하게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뭐 그런 환경은 뭐 상관이 아무 뭐 의미가 없는 거죠. 조세제도의 실질적인 누진성은 매우 작을 수밖에 없죠. 이건 뭐 잘 안 되지. 그러니까 탈세를 한다 그래도 뭐, 어, 가난한 사람이 탈세를 하겠습니까? 그죠? 그 돈 많은 사람들이 이제 탈세를 하겠죠. 그러면 탈세를 해야지 뭐 탈세하는 비용보다 뭐 탈세로, 어, 얻는 게 많아지면 탈세를 하겠죠. 그죠? 근데 뭐 돈을 조금, 조금 쓰는 사람들은 뭐 탈세 뭐 해봐야 뭐 그 세금 얼마 된다고, 그죠? 탈세 안 하죠. 하여튼 뭐 조세 제도를 활용하여 소득 격차를 줄이는 방법으로는 부의 어떤 소득세 제도. 음, 또, 또 다른 방법은 요죠. 아까 뭐 누진세를 봤는데, 요 이제 또 다른 제도는 이제 뭐 소득 격차를 줄이는 방법은 소득세죠. 소득세. 음. 부의 소득세 제도는 도-, 소득 일정 수준 이하인 경우에 이제 정부가 세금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보조금을 지급하는 거. 소득세 줍니다. 돈을 줘요. 그죠? 돈을 줍니다. 그러니까 뭐 복지 제도죠. 그러니까 돈을 준다는 거죠. 누진세 제도의 노-, 논리적 연장이라고 볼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플러스 십 퍼센트, 응? 그죠? 아주 그냥 돈 많이 쓰는 사람들, 그죠? 야, 십 퍼센트 더 내. 그다음 여기서 뭐 플러스 구 퍼센트 요즘 줄어들다가 야, 니들은 그냥 뭐 그냥 세, 누진세 내지 마, 그냥 세금만 내. 그냥 그 정도 세금만, 적절한 세금만 내. 근데 이건 수입, 수입이 더 작아, 더 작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얘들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응? 줄게, 막 그냥 오히려 이제 오히려 줄게. 그래 되는 거죠.
음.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연장이라 보는 거죠. 논리적 연장이다. 누진세의 논리적 연장이다 보는 거죠. 어, 누진세는 소득이 그 높아질수록 세율이 더 높아진다. 음, 그죠? 어, 이를 반대로 생각해 보면 어, 소득이 낮아질 때는 세율도 함께 낮아지므로 나중에는 음의 값, 마이너스 값을 가지고 있다는, 있다는 말이 된다. 이게 그래서 이제 논리적 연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는 정부가 소득이 낮은 사람들에게 세금을 어, 걷는 것이 아니라, 그죠? 오히려 이제 돈을 건네준다. 마이너스니까. 어. 예를 들어 정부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보장하는 최소한의 한 달 소득이 삼십만 원이라면, 자, 이제 최저 그 최저 최저값, 그죠? 그걸 이제 삼십만 원이라고 잡았습니다. 그죠? 한 달 소득이 영 원, 그죠? 소득이 없는 사람에게는 한 달에 삼십만 원 준다. 줘야지 먹고 사니까. 그죠? 보조금 지급된다. 그리고 소득이 늘어갈수록 얘가 어떻게 일을 했어, 그죠? 할수록 보조금 일정 비율로 일정 비율로 줄어듭니다. 일정 비율로 비례해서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만 원이 증가하면, 만 원이 증가하면, 어? 오천 원, 영 점 오만 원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만 원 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소득이 만 원이 생겼네? 그러면 오천 원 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천 원 깐다는. 그럼 이만 원, 소득이 이만 원이면 오, 영 점 오천 원에 두 배 만 원, 만 원을 깐다. 삼만 원이면 만 오천 원을 깐다. 사만 원이면 이만 원을 깐다. 이렇게 가는 거죠. 비례해서 일정 비율로, 그죠? 비례해서 증가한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가 있죠. 이따, 그죠? 문제에서 볼 겁니다. 음, 간다. 하면 소득이 이제 십만 원인 사람은 그러면 십만 원이 생겨서 만 원에 오천 원 까니까 십만 원이니까 만 원에 영 점 오만 원 깠죠. 그러면 십만 원이면 십만 원이면 오만 원 까겠네. 그죠? 맞죠, 맞죠? 오만 원 까겠지. 열, 열 배니까. 그죠? 이 비례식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오만 원을 까가지고 삼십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마이너스 오만 원 까니까 이십오만 원 받겠지. 요거죠. 요거 이해됩니다. 그죠? 응. 요거 이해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사람이 소득, 소비를 할 수 있는 총 금액인 어떤 처분 가능 소득은 한 달에 삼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지가 돈 번 게 십만 원이고, 어? 그 번, 이제 정부로 받은 게 이십오만 원이니까 이거 두 개 합하면 삼십, 삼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이제 뭐 먹고 노는 것보다 아무것도 안 하고 노는 것보다 조금 일해가지고 뭐 오만 원 더 쓸 수 있으면 좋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일도 하게 만들고, 어, 그 다음에 또, 또 뭐 보조금도 지급되고 뭐 이런 거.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져서 이 사람이 한 달 소득이 육십만 원에 이르면, 와, 계속 많이 벌었어. 그죠? 열심히 했어요. 알바를 열심히 했다. 육십만 원에 이르면은 정부는 더 이상 보조금 지급하지 않는다. 않는다. 음, 스스로 번 소득이 한 달에 육십만 원인 이하인 경우에만, 음, 보조금 받을 수 있는. 그러면 오십구만 원일 경우에는 오십구만 원. 그러니까 아까 영 점 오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오십구만, 잠깐만, 오십구만 원 어떻게 됩니까?
그죠? 오십구만 원이면, 오십구만 원이면 지금 얼마를 까야 됩니까? 그러니까 만 원에 영 점 오라 그랬으니까 오십구만 원이면 오십구에다가 영 점 오를 곱해야 되니까, 여기 오십구에다가 영 점 오 절반 나누면 오십구에다가 이를 나누면 이십구 점 오, 그죠? 이십구 점 오죠? 그러면 이십구 점 오를 깐다. 삼십만 원에서 이십구 점 오를 까니까 오천 원 준다는 얘기네. 그죠? 이 사람이 오십구만 원을 벌면은 오천 원이 보조금이 지급된다는 거죠. 그죠? 음. 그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십만 원을 딱 버는 순간 이제 보조금 영 원이 되는 거죠. 어. 오십구만 원이면 이십구만 오천 원을 까가지고 오천 원만 지급된다. 그죠? 그렇게 설계가 된 겁니다. 음. 어, 부의 소득, 어, 부의 소득세 제도는, 어, 그죠? 어, 부의 소득세 제도, 제도는 정부의 보조금을 받는 사람이 떳떳하게 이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좀 뭐, 야, 그거 당연히 뭐 줘야 되지 않느냐, 막, 막, 막 부끄부끄, 막 부끄럽게, 그죠? 이렇게 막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떳떳하게, 야, 나 뭐 받을 권리가 있어, 막 이렇게, 그죠? 누진세 제도에선 소득이 높을수록 더 많은 세금을 내는 것처럼 부의 소득세 제도에서는 소득이 낮을수록 더 많은 보조금을 받을 권리가 생긴다 라고 이제 말하기 때문이다. 하여튼 뭐, 좀 뭐 부끄럽게 이제 받지 않고 그 보조금 받는 거를 이제 뭐 그래서 떳떳하다. 하여튼 뭐 어쨌든 그죠. 벌 수 있는 돈, 돈을 못 버는 상황이면은 막 그 막 부끄럽게 할 필요는 없지만, 근데 좀 이제 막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인데 놀고 있는데도 막 떳떳하게 한 건 좀 그렇죠. 음, 그죠. 어쨌든 뭐 하지만 이제 부의 이제 소득세 제도를 시행하기 위해서는 높은 사회적 비용이 들고, 음, 사회적 비용이 든다. 그죠? 왜냐하면 행정 비용이 들잖아. 행정 비용이. 그러니까 돈을 걷어서 건너, 걷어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주고 이런 과정에서 행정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뭐 돈 떼먹고 여기서 막, 어? 어떤 사람은 여기서 막, 그죠? 이, 그죠? 이 뿌리, 이 걷고 하는 과정에서 돈 떼먹는 사람도 생기고, 그죠? 그러면 안 되지만, 어쨌든, 아니 뭐 그냥 뭐 정상적으로 한다 해도 공무원 일을 행정 비용이 드니까, 그죠? 어, 돈이 비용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백만 원을 빼서 그 걷어서, 여기서 백만 원을 걷어서 여기 줄 수 있는 돈 백만 원 그대로 다 못 줘요. 비용이 빠져가지고 한, 한 팔십만 원 정도, 그죠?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이십은 행정 비용이고, 이 월급 줘야지. 그죠? 음. 그래 되는 겁니다. 빈곤의 이제 원인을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것이 아니다. 그죠? 그냥 뭐 돈 찌끌 주는 거죠. 어. 단지 빈곤 상태를 완화해 주는데 이제 그친다는 한계가 있다. 한계죠, 한계. 그죠? 복지 비용이 그러네요. 그죠? 전반적으로. 이거 뭐 딱 근본적으로 해결 못하는 상황이죠. 근데 그대, 그래도 이제 그러면 그럴 필요가, 줄 필요가 없느냐? 그렇지 않죠. 이거 뭐 딱하게 뭘 할 수 못하는 상황이, 상황이면 줘야지. 뭐 굶어 죽게 놔둘 수 있습니까? 그죠?
어, 조세제도를 활용하여 경제 격차, 경제적 격차를 줄이는 어, 정책은 빈곤을 근본적으로 퇴치할 수 없다. 그죠? 이런 식으로 조세제도, 조세제도, 그러니까 세금을 걷어가지고 주는 거는 물론 이제 근본적으로 퇴치할 수 없다. 또한 경제적 효율을 떨어진다는 문제가 될 수 있죠. 효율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 전반적으로 국부 전체, 우리나라 전체를 봤을 때 이게 예, 여기서 막 여기서 빼, 뺏어가지고 일로 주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그죠? 여기서 여기서 빼가지고 여기다 주고 막 이런 거니까 이거 내에서 움직이는 거라서 여기서 뭐 월급도 주고 막 이런 식으로 되니까 전반적인 경제성 효율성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 공평성을 뭐 추구하는 정책이 사람들 간의 경제 격차를 줄일 수는 있지만, 그죠? 경제 격차는 줄일 수 있지만 사회 전체의 이제 부의 크기를 줄여가지고 이 크기를 줄여가지고 소모가 돼버리니까 효율성의 측면에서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다. 음, 그죠? 효율성 측면에서 경제 효율성에서는 좀 안, 안 좋죠. 그런 식으로 하면 경제적 효율성이 떨어져서 이제 사회 전체 부가 크기가 줄어들면 오히려 빈곤한 사람들이 가지는 절대적인 부가 크기가 줄어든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우리나라 국부가, 그러니까 여기서 막 뭐 해가지고 여기서 소비시켜 버리면 요만큼 팔아먹을 수 있는 물건이, 그러니까 여기서 쿵짝쿵짝 해가지고 뭐 이렇게 소비시켜갖고 날아가 버리면, 그죠? 어? 없어져 버리면 요만큼이 뽕 비는, 비게 되는, 비게 되는 거죠. 어. 그 요만큼은 뭐 팔아먹으면, 외국에다가 팔아먹으면 이제 다 국부가 되는 거죠. 국부가 되는 건데, 그죠? 요만큼이 요만큼 파이는 거지. 요만큼, 요만큼 파여버리는 거지. 그죠? 어. 요만큼 소비가 된 거지. 그죠? 그런 거니까 전체적인 부가 줄어든다. 그렇게, 그렇게 볼 수 있죠. 이는 어떤 공평한 분배가 가난한 사람들 실제 생활 수준을 높이는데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죠? 이렇게 뭐 막 세금 막 때려, 세금 뺏어가지고 여기다 주고 막 이러면은 뭐 여기 사람들이 막 오히려 잘 살게 되고 그런 게 아닙니다. 그죠? 전체적인 나라 전체가 조금 좀, 어, 전체적인 부가 줄어들면서 오히려 어, 실질적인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막 떨어지는 수도 있다. 그죠? 따라서 경제적인 격차를 줄이는 정책은 문제 상황의 어떤 단기적인 해결을 위한 것보다는 뭐 장기적인 측면에서 그 스스로 힘으로 빈곤을 벗어나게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렇죠. 이렇게 자꾸 이제 일을 하게 유도를 시켜야죠. 놀게 놔도 막 백수 상황을 그대로 유지하게 하면은 안 좋죠. 그러니까 자꾸 이제 복지를 자꾸 줘가지고 놀게 되면 안 된다. 근데 뭐 일을 하지 못하는 상황, 응? 뭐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는 보조금 지급을 해야 되죠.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뭐 이렇게 일을 하게 만드는 필요가 있다. 무작정 퍼줘서는 안 된다. 뭐 그런 얘기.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문제 어렵나요? 어렵죠. 이 부, 답 이 번이죠. 라이덴 방식은 설문조사에 따른 어떤 사람들의 객관적인 판단. 라이덴 방식 설문조사를 했잖아요. 설문조사가 객관적입니까? 이거 주관적이죠. 이 사람들 자기 어떤 사람은 나는 삼십만 원요, 응? 나는 육십만 원요. 이게 객관적이지 않죠. 주관적인 거지. 예. 정, 어, 다 알 수 없는 거죠. 다 이 번이고 뭐 다른 건 읽어보면 다 나오는 것들이고. 자, 문제는 요거죠. 요겁니다.
문제는 어렵진 않은데, 그죠? 어, A를 바탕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해라 그랬는데 적절하지 않은 걸 골라라 했는데 뭐 음. 봅시다. 그러니까 뭐 일단 얘가 이제 소득이 이제 소득이 제로네. 소득이 제로일 때는 삼십만 원 준다는 얘기네요. 그죠? 어, 처분 가능 소득이니까. 그럼 이십만 원을 이제 얘가 소득을 소득을 소득이 생겼네. 그러면은 삼십육만 원을 준대. 그럼 뭐 지금 뭡니까? 지금 얼마 깎인 거야? 그러니까 원래 이, 이 사람이 삼십만 원을 줘야, 줘야 되는데, 응? 지금 이십만 원을 소비했더니 에, 가, 처분 가능 소득이 삼십육이 됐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십육만 원을 받은 거네요. 그죠? 십육만 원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삼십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십육만 원을 받은 거니까 막 얼마 깎인, 마이너스 십팔만 원이 깎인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십만 원을 벌었더니, 이십만 원을 벌었더니 지금 십팔만 원이, 아니, 십사만 원. 그죠? 십사만 원이 깎였네. 그죠? 십사만 원이 깎인 거죠. 어. 그러면은 만 원을 벌게 되면 얼마 깎이는 겁니까? 영 점 칠이죠. 맞나요? 이로 나누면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 만 원당 영 점 칠, 칠천 원이 깎인다는 얘기지. 그죠? 그러니까 답이 이제 삼, 이게, 이게 틀렸다는 거지. 어. 삼이 왜 여기 있나? 그죠? 어, 삼천 원, 팔천 원 보조금, 그러니까 만 원이 증가할 때마다 보조금이 팔, 팔천 원이 아니라 칠천 원이 깎인다는 얘기지. 그죠? 음. 음. 그 다음에 뭐 정부가 최소한 보장하는 소득은 삼십만 원이다. 그죠? 삼십만 원. 음. 삼십만 원 주죠. 소득 영일 때 삼십 줬으니까. 맞고, 이 번은 즉 보조금은 칠천 원씩, 그죠? 줄어드는 겁니다. 그죠? 틀렸고, 답이 이 번이죠. 삼 번을 보게 되면 보조금 대상자의 소득이 칠십오만 원 이상, 칠십오만 원 이상이면 그대로네. 그죠? 이거 그냥 그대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준다는 얘기지. 지급되지 않는다. 맞죠? 삼 번. 보조금이 지급되지 않으면은 보조금 대상자의 소득과 처분 가능 소득, 처분 가능 소득은 일 대일의 비례관계. 그러니까 돈을 안 주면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돈을 안 주면은. 이게, 이게 이만큼이 지금 추가가 된 거잖아요. 돈을 준 거잖아요. 그죠? 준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만큼이 없으면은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면은 뭐 보조금 대상자 소득과 처분 가능 소득이 똑같지. 일 대일이 되는 겁니다. 맞죠? 보조금 대상자의 소득이 삼십만 원일 때 지금 만 원에 영, 영 점 칠천 깐다 그랬죠. 이십만 원일 때 십, 십사만 원 깠잖아요. 그러면은 삼십만 원 얘가, 얘가 지금 그죠? 소득이 늘었어. 그러면 얼마 까야 됩니까? 삼, 칠, 이십, 이십일만 원 까야 되겠네. 이십일만 원 깐다. 그러면 삼십만 원 줘야 되는데 이십일만 원 깠으니까 구, 구만 원. 구만 원. 그죠? 구만 원. 그죠? 구만 원. 맞죠? 요겁니다. 요, 요 비례식 일정 비율로 줄은다 그랬으니까. 음. 요거 보면 됩니다. 요거 조금 헷갈렸죠. 그죠? 음. 예, 여기까지 보고, 뭐 내용이 길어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됐는데 많이 많이 썼는데 문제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 저 본문도 내용 어려운 것도 없었고.
어, 복지에 대한 내용. 이거 이런 게 이제 그 정권 바뀌면서 이런 것들에 대한 거 약간 조금 강조할 수가 있지 않을까. 어, 뭐 그런 생각도 있네요. 그죠. 네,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질문으로 또 넘어갑니다.